제일 왕비 마그릿 왕비 마마 행차시오. 가정부 제이 왕비 정신적 제일 왕 마리 왕비 마마 행차시오. 가정부경 같이
폐하 만세!
어떻소들? 아이고 난 영 안 좋아. 팔다리도 저리고 일어나기도 힘들더군. 아, 발도 아프고.
시간이여 돌아오라. 시간이여 멈춰라. 시간이여.
이제 시간이란 없어요. 폐하 손에서 다 녹아버렸어요.
벽과 지붕을 투시하는 망원경으로 하늘을 관측한 결과 폐하의 성좌는 이미 비어있사옵니다. 즉 우주 기록상으로는 폐하는 고인이옵니다.
왕은 죽으셨도다.
멍청아!
누가
닥치지 못해.
모든 항공기, 모든 선박, 모든 자동차, 모든 기차, 모든 손술에 내 이름을 부여하고 나 이외의 모든 왕아, 모든 성모상과 모든 성당, 모든 십자가에 나를 얹을 것이며 나를 성체 삼아 나를 위해 미사를 드리도록 하라. 모두 영원토록 내 이름을 부르며 내게 간구하라.
미치셨나봐요.
왕은 미치셨도다.
그러하오면 폐하의 시신을 방부 처리해서 보존하겠사옵니다.
아유, 가능할 때까지요.
아, 끔찍하다. 방부처리는 싫어. 난
아주 문학적이군.
살아있는 한 마지막 순간까지 모든 것이 문학의 재료가 되옵니다만.
문학은 다소 왕을 위로하도다.
나보다 앞서 죽어간 무수한 인간들아.
침착을 가르쳐다오.
폐하께 냉정을 가르쳐다오.
어떤 미소가 그대들을 달래 미소 짓게 하든가. 어떤 빛이 마지막 순간 그대들을 비춰주던가.
아이고, 아이고, 끝이 없어요.
끝이 없다. 와우.
허리도 아프고.
허리, 허리가 있지.
그리고 이
쇠고기탕은 진작부터 없었어.
전국의 쇠고기탕 금지요.
이제야 하나 해결됐군. 가장 작은 욕망부터 정리해야죠.
네.
줄리엣, 땀 좀 닦아드려라. 흠뻑 젖으셨구나.
아.
가만.
땀구멍으로부터 공복.
없으면 우리 폐하.
줍니까? 어디옵니다. 어, 늦어지옵니다. 오, 다시 미친듯 빨라지옵니다.
미친놈의 심장이야, 미친놈의 심장. 이제 구부정하다 했더니 이놈의 보따리 때문이었군.
안 돼, 안 돼.
가만! 이제 보따리는 필요 없어요.
제국이다. 이런 제국도 있었나?
울부짖어도 겁내지 마세요. 가짜 이빨이에요. 가짜 이고요. 썩 물러가거라!